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낮에는 아주 얼마나 더운지 몰랐습니다. 아, 그냥 여름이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받았는데요. 점점 더워지는 날씨에도 여러분 건강에 유의하시고 항상 말씀과 가까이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주일 잘 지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리며 은혜 받게 하심을 더욱 감사드립니다. 오늘 받은 우리의 말씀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잘 견뎌내게 도와주시고 오병이어가 정말 이 시대의 나에게 맞게 전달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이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깨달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입니다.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육십이 절로 제목은 나를 따르려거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제자의 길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는 장면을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향해 가는 길을 결단하시고 예루살렘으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영광과 성공을 기대하며 주님의 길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고 싶다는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주저함과 머뭇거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나는 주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응답하고 있는가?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 방해가 되는 것은 아닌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승천의 때가 다가오자 예루살렘의 여정을 굳게 결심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승천하실 곳인데 예수님의 승천은 수난과 죽음을 전제합니다. 즉 예루살렘은 끔찍한 배척과 소외와 거절이 기다리는 성읍입니다. 예수님의 예루살렘행 결정은 갈릴리에서 가르침과 기적의 사역을 끝맺으시고 본격적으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겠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일이 출애굽으로 표현되었듯 예수님이 십자가를 거쳐 하나님의 보좌 우편까지 오르는 여정만이 인류를 죄의 속박에서 출애굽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천국은 관념적인 피 안의 세계가 아니라, 아니라 매일 굳게 결심함으로 뒤따르는, 뒤따를 삶의 여정으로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오십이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사자들을 앞서 보내시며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곱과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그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사마리아를 심판하실 길 구하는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제자들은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예수님의 길을 영광스러운 왕의 행차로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한도와 한영을 기대했는데 민족적 갈등을 이유로 초입부터 거절당하는 그런 수모를 당합니다. 그러니 분노가 일어났습니다. 치밀었습니다. 자신들이 가는 길이 고난받는 종으로 죽으러 가시는 예수님의 길임을 안다면 예수님처럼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고 기도해야 마땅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내게 요구하는 것은 정죄와 판단이 아닌 낮아짐과 섬김입니다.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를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정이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이 땅에는 예수님의 머리 두실 곳이 없었습니다. 태어나서 돌아가시기까지 거절과 오해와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버림받은 자들의 친구요 소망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세상에 머리 둘 곳을 찾느라 영광의 본향을 잊고 살아가지는 않는지 우리를 돌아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오십구 절에서 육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제자들에게 주님을 따르는 일보다 더 중요하고 앞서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아버지를 장사하는 이 일이나 가족과 작별하는 일도 매우 중요하지만 주님이 부르신다면 뒤돌아봐서는 안 됩니다. 나는 지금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일에 주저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결단하셨고 우리에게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삶을 요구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가? 나는 세상의 인정과 안락함을 주님보다 우선시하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고난과 배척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가? 나는 뒤돌아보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는가? 예수님은 우리에게 즉각적인 순종과 헌신을 요구하십니다. 뒤돌아보거나 머뭇거리지 말고 주님께서 부르실 때 담대히 따라가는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굳게 결심하시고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부르심 앞에 머뭇거리지 않고 온전히 따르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세상의 안락함과 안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절과 배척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의 사랑과 인내로 반응하게 하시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의 길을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는 것이 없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선하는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뒤돌아보거나 주저하지 않고 주님께서 부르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겸손해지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가 항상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교만과 자만과 높아지려는 그 모든 생각을 뿌리채 뽑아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낮아져서 주님처럼 영혼들을 섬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운천교회 이 한 주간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이 곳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한 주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